다시 한번 써봐요. 시옷에 야는 샤.
샤.
또 시옷에 말해야지.
샤.
아니, 시옷에 야는 샤.
샤.
자기가 얘기해야지. 또 이거는 이응에
야.
자, 말해야지. 이응에 야는 야.
야.
말해야지.
야.
아니, 이응에도 말해야지 자기가.
이응.
이응에 야는 야는도 얘기해야지.
이응에 야. 뭐요?
이응에 그대로 따라해 설명한 거. 이응에 야는 야 이렇게 해야지.
이응에 야는
해봐요. 이응에 야는 야.
이응에 야는 야.
또 이것도 해봐요. 시옷에 뭐예요?
시옷에 샤는
시옷에 이거 뭐예요?
샤.
야는 샤.
야는 샤.
또 기역에 여는
기역에 여는 겨.
뭐지? 그렇지. 겨. 기역에 여는 그렇지.
기역에 여는 겨.
또 왜 말 안 하지?
왜?
말을 해고 써야지. 기역에 여는 겨.
기역에 여는 겨.
또 니은에 여는 뭐지?
니은에 여는
녀.
여.
녀. 선녀님 할 때 녀.
네.
어려워요. 녀 해봐요.
여.
녀. 녀.
선.
선녀 할 때 녀.
여.
어려워요. 많이 연습해. 자, 비읍의 여는 비읍의 여는 벼.
는 벼. 비읍의 여는 벼. 비읍의 뭐지?
또 여는 또
여는 벼. 비읍의
여는 천천히 해.
벼.
성극기 해봐요. 읽으면서 해야지. 무슨 자야? 성근게. 이게 무슨 자예요?
겨.
얘는 쟤는 녀.
겨. 여. 여.
그렇지. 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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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녀. 그렇지.